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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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자, 됐다.
자, 반갑습니다. 저희는 비니거니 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청계산을 등반하려고 하는, 아니, 아니, 등반이 맞구나. 등반인지 모르겠지만 등반이라고 할게요. 등반을 할 거입니다. 네, 벌써부터 힘드네요.
네, 걸어갈 때까지 한번 청계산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하청계교라고 하네요.
자, 여기는 음, <laughs> 아, 여기는
<laughs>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
여기는 지금 화천대교고요.
지금 청계산으로 가는 길입니다.
지금 벌써부터 힘들어. 출발했지 세 시간째.
아니고요. 오, 떨어뜨릴 뻔했다. 자, 출발한 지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.
왜 벌써 삼십 분이나 됐어?
안 됐을 수도 있고요. 야, 풍경이 아주
그냥 풍경?
오, 하늘은 맑네요. 갑자기 왜 도망가는 거야? 오! 지금 이거는 청계산에 걸어가는 길입니다. 청계산에 걸어가는 길, 여기. 음.
아니야.
자, 여기 건이도 지금 열심히 안 가고 있고요. 아니, 아니, 열심히 가고 있고요. 또 달리네요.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.
자, 지금 일 킬로미터를 왔다고 하는데요. 글쎄, 민이가 갑자기 <laughs> 자, 저희, 저희는 지금 어, 중간에 멈춰서 밥을 먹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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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식을 먹고 있습니다.
그럼 먹을 때 찍죠.
자, 일단은 치킨 꼬치가 있습니다.
한 입 크게 먹어보죠. 보도록, 보도록 하죠.
초코치.
저는 삼각김밥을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밥을 다 먹어줬는데요. 건이가 아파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올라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!